여러분, 저는 일곱 시 이십삼 분에 일어나서 하, 학교를 가야 합니다. 네, 지금 자고 일어나서 이제 개강 첫날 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제 잠을 별로 못 자가지고 많이 피곤해요. 금방이라도 잠들 것 같네요. 지금 영상이 잘 올라갔나 확인하고 있어요. 지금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굉장히 졸린데 잘 올라간 것 같네요. 이제 곧 개강이라. 짜잔. 어, 카메라가 좀 내려간다. 안 돼. 네, 여러분, 저는 학교 갈 준비를 다 했습니다. 일단 가방에 이렇게 파일, 어, 어디가, 그리고 공책이랑 이렇게 필통, 그리고 충전기랑 그 다음에 이제 혹시 강의할 때 필기해야 될지 모르니까 아이패드 가져가려고요. 짠! 저는 이제 준비를 다 하고 이제 갈 거예요, 학교로. 음, 출발하겠습니다. 다들 오늘이 개강날인지 모르나 봐요. 그렇지 않고서야 이럴 수 없습니다. 수업을 할 건가 봐요.
Good. Has everyone written their names?
저는 요즘에 그, 아, 그 찍지 마시고요.
네. 아, 네네. 아, 집에서 누가 못 왔어요.
아, 아, 이게 좀 제가 그래도 좀 배우잖아요.
네. 네.
예.
네.
요즘에 이렇게 쓰는 게 이렇게 박보검 스타일이라고요.
네네. 아,
예.
네, 박보검 스타일이라고요. 아.
자연스럽게.
이렇게 말하듯이, 예. 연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런 게 아니에요. 이게 연기예요. 사실. 좀 이렇게 아, 좀, 좀 쪽팔리는데 뭐 뭘 원해요? 도대체?
네?
<laughs> 도대체 뭘 원해요?
아이, 뭐.
<laughs> 도대체 뭘 원해요?
<laughs> 아, 그냥 찍고, 그냥 찍고 있는 거예요, 그냥.
아, 그니까요. 도대체 뭘 원해요? 제가 한번 시식해 보겠습니다.
아, 네.
익었는지 안 익었는지.
어때요?
아니, 덜 익었어요.
아, 진짜 어려웠어. 완전 만족이지.